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건 이번 학기 마지막 동영상이고요. 수행평가 안내 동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은 이미 이 내용에 대해서 배우셨고요. 수업 시간에 문제도 풀어보셨어요. 그렇지만 이 부분 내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만든 추가 동영상입니다. 자, 여러분, 이런 y는 fx라는 그래프가 있고 구간 a부터 b까지 적분을 하면 이 곡선 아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걸 이미 수학2에서 배웠었어요. 그런데 미적분에서는 이걸 구분구적법으로 연결시켰죠. 다시 말하면 a부터 b까지 구간 전체의 크기를 n등분해서 요 한 칸의 크기를 델타 x라고 놨었던 거 기억나시죠? 그래서 델타 x는 b-a를 n등분한 크기다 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시겠지만요, 여러분, 여기서 xk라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출발점 A에서 출발해서 델타 x를 k번 더해 놓은 점이에요. x3만 보셔도 알겠지만 델타 x를 3번 더한 점인 거 보이시죠? 그래서 xk는 A에서 출발해서 전체 구간의 크기를 n등분해 놓은 n분의 b-a를 k번 더한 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때 요 점을요. 자, 요 점을 요 함수에 대입해요. 대입할 때마다 우리는 뭘 알아낼 수 있냐면 이 y값의 높이를 알아낼 수 있는 거 이해되시죠? 자, 이 y값의 높이를 알아내서 말하자면 가로 곱하기 세로, 가로 곱하기 세로 요렇게 해서 요 부분에서 여기가 말하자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인 거고요. 여기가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인 거 이해되시죠? 그래서 그걸 곱한 다음에 모두 다 더하는 방식을 택할 거고요. 그러면 여기 아래에 있는 직사각형 넓이의 합이 구해집니다. 근데 여기서 만족스럽지 않은 것은 이런 부분에 오차가 생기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이 오차를 없애기 위해서 n을 무한대로 보내는 방법을 택하는 방식입니다. 자, 이걸 이해하셨다면요, 여러분. 여러분의 이런 생각 넓히기 문제를 풀 수 있고요. 이 생각 넓히기 문제가 여러분의 수행평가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여러분 수행평가는요, 정확하게 이 생각 넓히기를 세 가지 방법으로 풀이해보고 그리고 교과서 프린트에 있던 다른 문제 한 가지가 랜덤으로 출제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 풀이법을 아시는 분은 그냥 넘어가셔도 좋고요. 나는 좀 수업 시간에 이해가 잘 안 됐다, 정확하게 다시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정적분과 급수의 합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이 요상한 급수의 합을 풀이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쌤은 첫 번째 요걸 xk로 잡는 방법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1번 방법입니다.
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1 플러스 n분의 2k의 제곱, 그 다음 n분의 1인데요. 이 중에 요 부분을 xk로 잡는 거야. 즉 xk를 1 플러스 n분의 2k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우리 아까 했던 요 식에서 여기서 xk랑 여기서 델타 x의 정체를 다시 한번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델타 x는 어떤 녀석이었냐면 전체 구간의 크기 b-a를 n등분으로 쪼개 놓은 거였고요. 여기서 xk는 첫 번째 점에서 출발해서 이 구간의 크기를 k번 더해 놓은 점이었다고 정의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두 개가 이렇게 맞아 떨어질 때 우리는 이걸 적분으로 바꿀 수 있는 걸 아는 거죠. 자, 여기서 핵심은 요 요상한 식을 적분으로 바꿔서 계산할 수 있는가 거든요. 그럼 잘 봐주세요, 여러분. 이거랑 이걸 비교해 보면 이 xk랑 요 xk를 비교해 보면 아하, a에 해당하는 점이 1이구나 라는 거 생각하실 수 있겠죠. 아하, b-a에 해당하는 점이 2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구간의 시작값을 1로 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구간의 마지막 값을 구간의 크기가 2인 거니까 1부터 그럼 3까지 적분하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이해되세요? 근데 이걸 적분으로 바꾸는데 결정적인 문제가 한 가지 있는데요. 그게 뭐냐면 자, 여기에 한번 잠깐 주목해 주실래요? 여기 b-a, b-a 숫자가 똑같은 경우에 우리는 적분으로 완벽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게 알려져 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지금 여기는 인데 여기는 숫자가 1이라는 거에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숫자를 맞춰야 적분으로 바꿀 수 있고요. 그럼 우리 마음속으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렇게 맞춰줄 수 있겠죠. 됐나요? 자, 그럼 이제 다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 앞에 곱해야 할 상수 2분의 1을 빼고요. 적분의 그 구간은 1부터 3까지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전체를 x로 받기 때문에 함수는 x의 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적분식 바꿔주시면 끝. 자, 그럼 이거 2분의 1에 3분의 1에 x 세제곱에 1부터 3까지 이렇게 적분할 수 있고요. 그럼 상수 6분의 1로 뺄게요. 그럼 3의 세제곱 27, 1의 세제곱 1, 그럼 6분의 26이니까 답은 3분의 13이구나 라고 구할 수 있겠죠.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은요, 여러분. 완전 비슷한데 이번에는 요거 나가 xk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1 플러스 n분의 2k의 제곱에 n분의 1이라는 식이었고요. 여기서 요만큼만 xk로 잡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. 다시 말하면 xk를 0 플러스 n분의 2k 꼴이다 라고 보겠다는 뜻이에요. 자, 그럼 여러분 다시 요 xk와 요 xk 비교해 볼게요. 자, 시작하는 점을 몇으로 본 거고, 그쵸? 0으로 본 거고, 구간 전체의 크기를 2로 본 거네요. 그럼 이거 0부터 두 칸 적분하는 거니까 0부터 2까지 적분하는 거 이해하셨나요? 맞아요. 그런데 역시 여기랑 여기랑 숫자 똑같아야 되는데 안 똑같아요. 그럼 우리 요렇게 요렇게 바꿔줄 수 있는 것도 이해하셨어요? 잘했어요. 그럼 이제 적분으로 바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곱해준 상수 2분의 1 밖으로 빼놓고 구간의 크기는 0부터 2까지인 걸 알았고 우리는 여기만 x로 바꿨기 때문에 함수의 모양이 1 플러스 x의 전체의 제곱인 거 이해하셨죠? 맞아요. 1 플러스 x의 전체의 제곱의 dx입니다. 자, 그럼 이거 적분 어떻게 해요, 여러분? 이거 통째로 합성함수 형태인 거죠. 자, 3분의 1에 1 플러스 x의 세제곱으로 바꾸고 원래는 요 x 앞에 계수가 있다면 그걸 보정해주기 위한 거 n분의 1 하나 더 곱해야 되지만 여기 1이라서 안 해도 되는 거 아시죠? 그럼 이제 계산하면 끝이네요. 요렇게. 자, 상수 6분의 1 밖으로 빼고요. 자, 여기다가 2 한 번 넣고 0 한 번 넣을 건데요. 자, 2 넣으면 3의 세제곱이라 27, 0 넣으면 1의 세제곱이라 1 되는 거 보이시죠? 결국 위에 거랑 계산이 똑같아서 3분의 13이다 라고 구할 수 있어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 방법 해볼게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1 플러스 n분의 2k의 제곱에 n분의 1꼴인데요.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거 가요, 가. 요만큼만 x로 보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다시 말하면 xk를 0 플러스 n분의 1k꼴로 보겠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이제 관찰 또 해보면요. 이거랑 이거랑 비교했을 때 오호라, 시작하는 점을 0으로 보고 구간의 크기를 1로 바꾸나 라는 거 눈치채셨죠? 그럼 여기 n분의 1, 요거 n분의 1 숫자도 똑같아요. 그래서 이런 계수 바꾸는 것도 필요 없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그대로 적분으로 바꿀 수 있어요. 구간 0부터 1까지의 적분으로요. 그럼 어떻게 바꾸겠다는 거냐면 이건 0부터 1까지인데 문제는요. 함수를 여기만 x로 봤잖아요. 그래서 1 플러스 2x의 전체의 제곱으로 보셔야 한다는 게 핵심입니다. 1 플러스 2x의 전체의 제곱에 dx 이렇게 바꿀게요. 자, 그럼 이렇게 바꿔놓고 보시면 자, 이거 적분 어떻게 하면 되죠? 그쵸? 합성함수의 적분이라 3분의 1, 1 플러스 2x의 전체의 세제곱. 근데 여기 앞에 2가 있었죠. 원래 요렇게 돼 있을 때 미분하려면 2분의 1 2가 내려오는 거 아시죠? 그래서 그 미분할 때 숫자를 보정해 주기 위한 2분의 1이 꼭 필요하고요. 그리고 0부터 1까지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
자, 그러면 역시 상수인 3분의 1, 2분의 1 앞으로 빼서 먼저 6분의 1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1 한 번 넣고 0 한 번 넣고 계산할 거예요. 1 넣으면 역시 3의 세제곱이니까 27, 0 넣으면 1의 세제곱이니까 1. 계산의 결과는 위와 똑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할 것은요. 이 세 가지 방법 어떤 방법으로 푸셔도 좋지만 수행평가에서는 쌤이 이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쓸 수 있느냐를 볼 겁니다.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모두 풀어주셔야 해요. 그리고 여러분이 나중에 평소에 풀 때는 1, 2, 3번 방법 중에 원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푸시면 되는데 사실 선생님은 적분하기 쉬운 형태의 식으로 간단하게 떨어지는 1번 형태로 변환하는 걸 제일 좋아하고요. 그리고 사람에 따라 이 마지막 계산이 편해지는 0부터 1까지 마지막 계산이 좀 편하죠. 그래서 여기가 좀 복잡하더라도 여기가 편해지는 방법을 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이건 자기 선호의 문제이고요. 이거는 무조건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모두 다 풀어주시고 나머지 한 문제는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수업 시간에 만나요. 수행평가 잘해주세요. 수고하셨어요. 안녕.